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상적 상상력을 뒤로하고 라는 제목으로 한번 상고해 보길 원합니다. 세상하고 대립될 때가 있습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똑같이 먹고 마시고 자고 똑같이 사는 것 같은데 결정적인 순간에 다른 해석을 해내죠. 그리스도인들은. 물론 교회 안에도 같은 복음이 들려지지만 다른 해석을 해내는 것처럼 세상적 상상력은 우리를 사실은 낙심하게 하고 불신하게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우리가 상고하고 있는 이사야서 오늘 본문 특별히 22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 이사야 전체가 성경의 축소판처럼 66권으로 되어 있고 66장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총체적인 메시지를 하다 보니 이제 열방에서 다시 이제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 주목을 하는데 22장 1절은 그곳이 환상의 골짜기라고 합니다. 이전 이상과 비전이 있는 은혜로운 골짜기여야 되는데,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심판한다고 하니까 우둔하게도 안타깝게 처음부터 그러죠. 세상적으로 해일이 닥치고 물이 오면 지붕에 올라가면 살 것처럼 1절의 모습이 바로 그들의 어리석은 모습처럼 보여집니다. 네가 지붕에 올라가면 어찌함인고. 경고를 받고 심판에 대한 말씀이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는데, 안타깝게도 이 말씀을 듣고 내 스스로의 잘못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이 심판의 주체이신 분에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러면 모면하겠지, 내가 이러면 살 수 있겠지라고 나아가는 거예요. 심판의 경고를 듣고 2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2절에 보니까 전쟁에 죽은 것도 칼에 죽은 것도 아니다. 이거는요, 자멸입니다. 내 병은 내가 잘 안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 병을 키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치 이제 수술을 해야 되니까 이제 개복을 했는데 수술할 수가 없는, 손을 쓸 수 없어 덮는 것처럼 이제 보니까 외적인 질병이 아니라 이미 안에서 썩었어요. 병이 들었어요. 이런 모습이 안타까운 일인데 2절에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은요, 외적으로 침범이 일어나기 전에 안에서 이미 자멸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3절의 말씀은요, 백성을 넘어서 관원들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너희 관원들도 다 함께 도망하다가, 그러나 그들의 끝이 뭐래요? 도망하다 발견되어 결박을 당한답니다. 이게 특별히 더 세상적인 일이에요. 관원이면 지도자면 살아나겠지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무언가 가지고 물질이 있으면, 예전에 영화 중에 2012라는 영화가 2009년에 개봉된 영화가 있었는데 재난 영화예요. 그러니까는 태양의 폭발로 인해서 해일이 막 넘치고 막 몇백 미터짜리 파도가 치니까 사람들이 다 죽는데, 그때 고위 간부들, 국가의 원수들과 그리고 세계적인 부호들은 그 방주 아크호라는 데 탑니다. 그래서 목숨을 건져내요. 그런데 거기서 보여주는 생각이 뭐냐면, 이 작가의 상상력이겠죠. 가난하고 힘없고 없는 자들은 죽었는데 몇몇만 거기에 올라타서 살아난, 승선하게 돼요. 그러면 그 커다란 함선에 올라타면 재난을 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가 가진 세상적 상상력이 그거였다. 충분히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알지만 말씀에는 피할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부자와 원수와 지도자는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세상적 상상력인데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관원들도 결박당하고 우리가 아는 이스라엘 왕은요, 포로로 끌려가고 눈알도 뽑히고 죽임을 당합니다. 절대 안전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는 뭐래요? 유전무죄, 돈 있으면 산대요. 뭔가 가졌으면, 배웠으면, 이게 세상적 방법, 세상적 살아나는 것이라고 하지만 우리는 성경은 그걸 부인합니다. 결국 뭐냐면 세상적 상상력을 뒤로 해야지만 살아날 수 있다라는 거죠. 4절에요. 그래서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말하는 돌이켜 나를 몰지 말지어다. 하나님이요, <clears throat> 이런 모습을 보면서 너무 슬퍼요. 하나님이 내가 슬피 통곡하겠다. 패망한 백성, 오히려 하나님이 날 위로하고 힘쓰지 말라 이래요. 그 진노와 슬픔을 오늘 우리는 모른 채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걸 통해서 위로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엄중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기를 원합니다. 5절에서부터 말씀하는 것이 뭐냐면 환상의 골짜기를 다시 한번 언급하면서 소란과 혼란의 날이 여호와께로부터 온다 말합니다. 세상은 누군 어떤 사람 때문에, 어떤 나라 때문에, 아니면 좀 남은 내가 뭔가 좀 실수했으니까 뭐 조상의 죄인가 여러 가지 상상하는데, 혼란은요 구원도지만 저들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혼란의 날 여호와께로부터 온다 5절에 말합니다. 이미 이스라엘이 안타깝게도 내부적으로 무너졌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하게 되고, 이걸 볼 때 가정, 나라, 교회도 이런 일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다 기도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새벽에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이 자멸하지는 말아야 된다. 너무나 안타까운 게 믿는 사람들끼리 헐뜯고 비방하는 거잖아요. 교회 내의 분쟁은 정말 가슴 아픈 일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야 되는데 나라도 다 우리 같은 민족인데 싸워요.
전쟁이 그렇지 않습니다. 이념에 달라요. 그게 꼭 죽여야 되는 문제인가? 그런 안타까움이 여전히 있는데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상적 방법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참 재미있어요. 대적이 무기를 들고 6절과 7절에 정렬을 합니다. 6절 7절에 대적이 성문 앞에 있어요. 그러니까 8절이 정말 재미있어요. 수풀 곳간의 병기를 그제서야 바라봅니다. 곳간이 수풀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장비가 녹이 다 슬었는데 적군이 앞에 오니까 그제서야 무기를 들려고 하는데 무기는 녹이 다 슬었죠. 안일함의 끝판입니다. 세상에 아니야, 괜찮아, 일어나지 않을 거야. 마치 이런 일이 있어요. 물론 전쟁이 나면 안 되겠지만 세상은 세계에서 우리에게 남한을 바라보는 시선은 어떻게 북하고 그렇게 가까운데 서울은 그렇게 태평하냐 이런 말씀 있잖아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안일함이 너무나 많으면 결국은요 늦어요. 후회가 도래한다라는 거죠. 대적이 문 앞에 섰는데 그제서야 녹슨 무기를 바라보고, 그리고 그제서야 9절 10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에 무너진 곳이 보이고 그때 보여요. 대적이 문 앞에 있어야 보입니다. 가옥을 헐어서 성벽을 견고하게 하고 저수지를 만들어요. 그런데 11절에 패망 앞에 선 그들의 평가는 결론이 딱 나와요. 11절에 끝부분에 이렇게 돼요. 이 일을 옛적부터 경영하신 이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았던 게 답이에요. 하나님이 이미 경영하고 통치와 다스리심을 했는데 안 됐다. 너무나 안타까운 얘기입니다. 그래서 12절에 또 말씀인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통곡하며 애곡하며 머리털을 굵은 베로 따라 하시거든. 무슨 말씀입니까? 그러니까 세상적 방법은요, 하나님의 방법은 회개인데 세상적 방법은 무기였고 물질이었고 다른 도망가면 관원들은 살아났지. 리더들은 살아나는 세상이잖아요. 예. 3대가 뭐 부자는 3대도 간다. 세상적 방법 다 뒤로 하는 거. 하나님이 심판을 작정하면 끝이에요. 하나님이 12절은 통곡하며 애곡하기를 머리털을 밀고 회개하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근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근데 더 웃긴 세상적 방법은 뭐냐면요. 이렇게 통곡하기를 바랬는데 13절의 모습입니다. 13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간단히 말하면 어차피 죽을 거 오늘 먹고 마시자. 이렇게 말해요. 너무 안타깝죠. 소를 죽이고 양을 잡고 고기를 먹고 포도주 먹고, 야 어차피 내일 죽었는데 먹고 마셔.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늙어 놓으면 못 노나니. 그렇게 말하는 그 모습을 보니 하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친히 14절에 너희를 용서하지, 어디요? 심하게 말씀합니다. 14절에 오늘 그 본문 마지막 절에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포자기일까요? 우리의 죄가 극악에 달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정말 복음이 안 들어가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저들이 저렇게 버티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남은 거는 심판밖에 없어요. 예수님도 말해요. 그 지옥불에서 울며 이를 갈게 된다. 소용이 없어요. 나올 방법이 없습니다. 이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그래서 복음서에 처음으로 화 있을진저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이 재난을 선포할 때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 행하였다면 그들이 회개하였으리라, 이렇게 말씀해요. 이스라엘 백성한테 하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 이후에 한 700년이 지난 예수님이 본 평가도 똑같습니다. 완악한 세상에 차라리 내가 이방한테 복음을 전했으면 저들은 회개했을 거야. 그게 바로 이 요나서에 말하는 그 니느웨 성이지 않습니까? 동일해요. 복음서 마지막에 화 있을진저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 교사 너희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게 결국은 이스라엘이 자기도 못 들어가니까 남도 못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사실은 나중에 알려주시죠. 그 열쇠가 어디 있냐? 누구에게 있냐? 천국 열쇠를 내게 주노니 라고 말한 예수님은 결국 우리의 이 구원의 키, 열쇠이십니다. 오늘 우리는 세상적 모든 방법을 뒤로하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들려 매달려야만 구원을 받고 온전한 그 나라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세상은 혼란스럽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기도하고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이 모두에게 전달되기를 소망하며 우리 간절함으로 오늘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믿음이 있는 것 같고 예수를 부르는 것 같은데, 그런데 하나님, 우리는 급하면 또다시 세상적 방법으로 엄발에 오줌을 누려고 하는 어리석음을 행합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세상도 다시 한번 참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기 원하며 하나님의 통치의 영역 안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생명의 복음, 천국 열쇠를 지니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원하여 그 예수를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과 오늘도 동행하여 주시고 붙들어 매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전쟁과 아버지의 테러와 다툼과 분쟁을 물리쳐 주시고 다시 한번 가정의 공동체의 교회, 나라의 민족의 세계의 열방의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화가 아닌 복을 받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를 깨달아 알길 원합니다.
이제 다시 한번 내 생각 내 방법 내려놓고 주님이 허락하신 말씀 듣고 겸손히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아프고 곤고한 이들이 나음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치료의 강선이 모두 임함에 질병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투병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항암 가운데 은혜가 더하여져서 강건케 되는 역사가 모든 질병과 모든 아픔이 죄로 말미암아 빚어졌던 모든 추한 더러운 것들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외롭고 힘들고 곤고한 자들에게 찾아가 위로하시고 가정과 기업에 함께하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일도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 모든 기도와 간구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되 특별히 귀한 다음 세대를 향한 기도에 응답하시고 복음의 통일을 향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사 안전으로 은혜로 지켜보아여 주시길 원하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